안녕하십니까. 황태순티비의 황태순입니다. 오늘도 경향신문 김경훈 편집위원 모시고 한중일 문화산책 함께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주제는 해조류예요. 해조류, 즉 뭐 김, 다시마, 미역 등등등등등등등.
네.
왜입니까?
뭐, 잘 아시지만, 일본이 내년부터 후쿠시마 방산, 그 원전 방사능 폐수를 이제 버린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원전. 네네. 네네. 그렇죠.
근데 그게 일, 일 센티미터 입방미터에 육 점 삼 베크렐, 그게 요오드 농도입니다.
네네. 음. 네네.
방사능.
음.
그만큼 나온다는 거거든요.
네네.
근데 국제의 기준은 영 점 영사 베크렐입니다.
그 기준치를 몇 배 벗어나는 거예요?
백오십 배가 벗어나.
어, 근데 이제 바다에다 일본은 뭐 며칠 전이죠. 며칠 전에 이제 그걸 갖다 공식으로 발표했고, 한국과 중국은 펄쩍 뛰고 있고, 근데 또 놀랍게도 미국 같은 경우는 뭐 저, 뭐 원체 멀리 떨어져 있다 보니까, 아, 이건 일본이 투명하게 그런 입장을 밝힌 것은 뭐 하나님의 경화드립니다.
네. 멀기도 하고.
뭐 이런 입장이에요.
예. 그 저기 그린피스라고 국제 환경단체가 있지 않습니까?
예, 네네, 네,
그 이제 시뮬레이션을 했는데요.
네,
그 오, 어, 저 오염수가 이제 태평양 전역을 거, 이제 덮는데 삼 년이 걸린답니다.
네, 음, 음,
그 우리 같이 이웃한 나라에서는 그게 뭐 즉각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요.
네네, 음, 네,
그래도 뭐 그 물고기들은 이제 물속에서 이렇게 자유스럽게 이동을 하니까 상대적으로 좀 덜하지만 해초류는 그 바다의 바닥이나 아니면은 바위에 뿌리를 이제 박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음, 네네, 네, 음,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아마 그게 더 큰 영향을 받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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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올해 코로나 때문에 예정되어 있던 국제 행사가 하나 취소됐습니다.
아, 우리나라에서요.
예, 완도 국제 해초류 박람회라는 건데,
완도하면 역시 김 아니겠어요?
예, 이거 해초류 박람회가 열리는데 해초류 박람회는 전 세계적으로 완도뿐이 없습니다.
예. 네. 오,
근데 이게 내년으로 사 년마다 열-, 열리는데 내년으로 연기됐거든요.
네네.
근데 이게 오염수를 또 바다에 흘려보내면 다시 열릴 수 있을지.
음. 근데, 그- 근데 그건 모르겠어요. 이번 후쿠시마에서 이제 가두어 놨던 그동안 그 오염수를 갖다 이제 방류하는데, 근데 또 태평양이 크잖아.
예. 네.
그러면 또 그 이게 자연 정화가 안 되나요?
그렇긴 해도 그건 그렇지 않을 겁니다. 이게 반감기가 무한대 아닙니까?
아, 아, 반감기가 저, 그- 그렇구나.
예.
이 방사, 방사능 물질이니까.
아무리 작은, 예. 아무리 조금 있고 희석된다고 하더라도 그게 없어지지 않는 것인데 그게 결국은 식, 그 생태계에 영향을 주면 결국은 사람들한테 해를 끼치게 되겠죠.
네. 음. 음. 예, 제가 천구백팔십팔 년 그 처음 이제 국회 나이 서른에 보좌관 되었을 때 제가 이제 동력자원부 <clears throat> 동자위예요.
예.
근데 동력자원위원회 이제 상임위 산자위죠 이제는.
지금 산업 자원이죠.
근데 그때는 아예 우리나라 에너지 정책이 중요하다 그래서 에너지 정책만 별도로 떼서 동력자원부가 있었습니다.
예.
그럼 국정감사를 하면 제일 먼저 가는 데가 어디냐니까 원전, 염광 원전이었어요.
원전 아닐까요?
네. 근데 그때 이제 염광 원전을 갔더니 그 염광 원전에서 그 안 그래도 그저 그때 이제 방사, 뭐 선, 피폭이라는 표현, 피폭 이런 것 때문에 걱정들 많이 했더니 그 담당자가 그래요.
네.
그 당시 그 염광 한전의 염광 발전소 원전 그 담당자가 이야기가, 여러분 미역을 많이 드십시오. 미역을 드시면은 미역이 몸에 피폭된 방사능 물질을 갖다가 해독시켜주는 그런 효능이 있기 때문에 저희 원전에 근무하는 직원들은 사시사철 삼시세끼를 미역국을 먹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건강하고 문제가 없는 미역을 먹으면 탈이 해소가 뭐 해독도 되고 하겠지만 이게 잘못해서 그 방사능 물질에 오염된 미역을 먹는다면은 또 그것도 또 다른 문제가 되겠죠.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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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 내 얘기는 그 지금 혹시 미역이 그런 방사능 물질을 갖다가 바닷속에서 살아있는 놈이 이게 이른바 이제 중화시키지 않냐 이 얘기를 여쭤보는 거지.
아, 예. 어떻든 뭐 그 거기까지는 제가 <laughs> 잘 모르고요.
과학, 과학이 아니니까. <laughs> 과학자 아닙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번 해본 소리고, 실제로 지금 우리가 너무 또 보면 뭐 일본하고 근데 뭐, 뭐 문재인 대통령 그거하고 당장 보면 뭐 국제 무슨 기구에다 뭐 소송을 걸어라.
뭐 이 말은 안 할 수 없다 이러면서 일본 대사한테도 이야기를 했죠.
음, 음. 어제 아래 신임장 받으면서 그 얘기를 했죠. 자, 뭐 정치 얘기는 그렇고요. 갑자기 이 한마디 해, 하고 가야겠다. 문재인 대통령 참 이게 문제야. 왜냐하니까 우리가 불리한 것은 북한, 저 북한이란다. 일본에서 뭐 국제 무슨 재판소로 가자고 하면 절대 안 갑니다.
네. <laughs>
<laughs> 그, 그러면서 지금 갑자기 뭐 국제 재판소로 가자 그러니까 일본에서 비아냥거리잖아요. 야, 되지도 않는 얘기 하지 말라고. 자, 그건 그렇고. 최근 국제적으로 해조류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죠.
예, 물론입니다.
네.
근데 뭐 올해 그 인디펜던트라고 영국의 유명한
네네. 네네. 주간지?
네, 거기서 올해의 트렌드 식품으로 해조류를 지목했습니다.
예. 네. 음. 근데 원래 서양 사람들은 해조류 안 먹잖아.
안 먹죠? 거의 안 먹고 음. 그거를 뭐 바닷속의 잡초나 아니면 이끼 정도로 생각을 합니다.
음. 네네.
지난번에도 언제 한번 얘기했지만 러일 전쟁 때 김을 먹는 일본 사람들을 보고 까만 종이를 먹는 뭐 미개인이다 이런 비난을 들어야 했고요.
네. 음. 음. 음.
또 뭐 Irish moss라고 혹시 아시죠?
음, 처음 들어봤어요.
그게 뭐냐면 대기근 때 그 백만 명 이상이 죽었던 아이리시 예, 기근이 있었, 있었죠.
네. 그 십구 세기죠. 예. 네.
근데 죽지 않기 위해서 이제 음. 해초류를 돌 가시 뭐 이런, 이런 것들을 먹었는데
네네.
지금도 돌 가시라를 갖다가 그 Irish moss, 즉, 어, 아일리시 사람들의 이끼다 이렇게 표현을 한다 그러는 거니까요.
음, 음. 네네.
근데 많이 달라졌습니다.
이제 달라졌구나.
네. 아까도 뭐 말씀드렸지만 그런 것도 있고요. 르몽드지에서 재작년이죠.
네네. 네네.
이천십구 년에 우리나라 완도에 와서 대특집을, 어, 기획해서 보도를 했습니다.
네. 음. 네네.
그 제목이
음, 음,
지구를 살리는 해초를 요리하는 한국인, 이런 제목이었습니다.
음, 음, 음,
이제 지구를 살린다는 그 뜻이 뭐냐, 그 기사의 내용들이 많이 인용이 됐는데요.
네. 네네.
그게 이제 이를테면
음,
그 이산화탄소 흡수량, 다시마가 일 헥타르에서 사십팔 톤을 흡수한답니다.
네네. 네. 음,
똑같은 크기에서 소나무가 음, 저기 팔에서 십이 톤, 그러니까 거의 네 배 이상을 그 다시마가,
음, 음, 음. 근데 다시 말하면 물 속에 있고 저 소나무는 물 밖에 있잖아.
예, 뭐 그런 영향인지 모르지만 그만큼 산소 배출량도 많고 이산화탄소의 흡수량도 많고요.
네네. 음, 음,
또 하나 예를 든 게 있는데 그 공기 오염 중에 하나, 뭐 요인 중에 하나가 그 메탄가스 있지 않습니까?
네. 소방구,
예. 소에 해조물을 섞여가지고, 섞어서 만든 사료를 먹였더니 소의 메탄 방출량이 구십오 퍼센트가 떨어졌다는 거예요.
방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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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그 미역 먹고 김 먹고 하면은 방구 잘 안 나와요. 근데 그 보니까 매생이를 또 무슨 우주식품으로 쓴다면서요.
예. 그러니까 미국의 항공우주국에서 이게 매생이의 영양이 아주 골고루 어, 분포되어 있고 또 이게, 어, 죽 형태 아닙니까?
예, 나사. 음, 네.
매생이가 흐물흐물하니까.
매생이 그, 그 매, 아니, 아니 그 매생이를 갖고 이제 죽을 만들어야지. 뭐 매생이 자체야 뭐 이렇게 머리 털고 이상하지 뭐. 아니, 안 그래요. 아, 우리 매생이 안 먹어봤나?
아무튼, 아무튼 우주에서 먹는 음식은 건더기를 먹을 수 없잖아요.
네. 음, 예, 예.
요리하기도 쉽고 그래서 그렇게 했고요.
네.
뭐 또 김 같은 경우는 뭐 우리나라가 세계 수출 일 위입니다.
그렇죠.
네, 그 매생이도 또 그 양식을 하는 나라는 우리나라뿐이 없고요.
그래요. 그 지구를 위해, 지구를 살리고 지구를 위해서 해조류를 요리하는 우리 한국인들이 해초 음식을 갖다가 역시 최강국이죠.
물론입니다.
미역국, 김밥, 매생이, 또 톳, 다시마, 다음에 뭐야, 모자반,
그냥 우리가 뭐, 예, 뭐 엄청나게 많지 않습니까? 우리가 가볍게 뭐 식단에 오르는 것만 꼽아도 어, 여- 뭐 열 가지도 넘는데, 근데 미역 같은 경우, 근데 그것도 그 요리 방법이 우리 뭐 삶아서 쌈도 싸 먹고 초고추장에 찍어 먹고 뭐 무쳐 먹고 국도 끓이고 다시, 다시도 내고 뭐 먹는 방법이나 요리법까지 생각을 해본다면 이게 뭐 세계 최 어, 해초류 음식의 최강국이다.
네, 파래, 아따 막, 막 나온다. 예, 예, 네. 음. 국도 끓여 먹고, 네, 네, 네,
그게 우리가 자부해도 전혀 부끄러움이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요. 이제 K-푸드 열풍 불면서 해초류, 해조류 음식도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뭐 르몽드도 와서 취재를 하고, 이- 뭐 인디펜던트지도 뭐 취재를 하고, 역시 관심이 집중되겠죠.
예, 네, 그렇습니다.
음, 그래요. 근데 해조류의 왕은 역시 미역이죠.
우리나라에서는 뭐 미역을 최고로 치죠.
네.
우리 일 인당 일 년에 오 킬로그램의 미역을 먹는답니다.
네. 많이 먹네.
이거 뭐 생일이 있고 그러니까 식구가 네 식구만 해도 뭐 그 꼭 생일날만 먹는 것도 아니니까요.
음, 음, 음.
그런데 이 오- 우리 몸에는 미역이 있다.
네.
유전자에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요?
왜냐하면 어떻든 우리가 낳으신 어머니가 산후조리할 때 미역을 먹지 않습니까?
예. 음, 네. 네.
그것을 이제 첫 국밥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예.
그것은 삼신 할머니한테 제사 지냈던 정한수로 끓인 국과 밥으로 이제 어, 산후 첫 끼니를 그렇게 하고요.
음, 음. 네. 네. 음.
또 이십일 일 동안 미역국을 예, 세사, 세일회라고 얘기하죠.
삼칠일이라고 그러죠. 예. 예, 예, 예.
이렇게 먹는데 또 그 아들이 새로운 생일을 맞게 되면 그때마다 평생을 또 미역국을 먹지 않습니까?
네. 저는 미역국 안 먹습니다.
<laughs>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지만 저희 어머니가 조산소, 저 산파, 그러니까 저 경북대학교 이제 간호학과 나오셔갖고 이제 간호원 생활하다 결혼하시면서 또 그래도 이제 사시겠다고 이제 집에서 조산소를 개업을 했어요.
음, 그렇죠. 네.
제가 그러니까 에, 중학교 일 학년 때인가, 아, 그렇죠. 그리고 저 대학교 졸업할 때 그 결혼할 때까지 조산소를 갖다 굉장히 오래 하셨습니다. 그, 그러다 보니까 저희 집에는 항상 보면 미역국이 지천에 깔려 있어갖고 하루 삼시세끼 미역국 먹고 시험 보러 갈 때도 <laughs> 미역국 먹고 해서 미역이 질려갖고 전 미역국 안 먹습니다.
그게 질렸으니까 이거 그 인생 총량으로는 비슷할 것 같습니다.
예. 그래.
일 년에 오 킬로그램.
<laughs> 아, 근데 이런 거 있어요.
<laughs>
미역국 먹으면 제가 그래서 해장국 중 최고가 미역국입니다.
음.
참고로 정말로 해장국 뭐 황태 해장국도 좋다 뭐 좋다 하지만 미역국을 상복을 하니까 술을 먹어도 취하지 않아.
그러니까 그 성우 이익 같은 분이 성우 사설에서 미역국을 선약이다.
음, 예, 네네. 아, 신선의 약이다.
예, 예. 이게 신선의 음식 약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네, 네.
동의보감에도 미역을 먹으면 그 기가 충천해지고 몸이 따뜻해지고 또 오줌도 잘 넣는다.
아니, 진짜 맞아요. 맞아요.
그건 이제 신진대사가 잘 된다.
맞아요.
이런 얘기고요. 실질 현대의학에서도 그게 또 입증이 됐습니다.
어,
그게 이제 옥소라는 게 이제 있는데 그게 주로 무슨 역할을 하냐면 피를 맑게 하고 조혈 작용을 합니다.
예, 네네. 음, 음, 그래서 저 출산한 산모가 빨리 몸이 정상으로 돌아오는데 도움을 주더라.
네, 네, 예, 예,
그것은 우리는 예전에 그냥 경험으로 알았던 건데 현대의학으로 밝혔군요.
네. 근데 경험으로 알았다는 것도 굉장히 놀라운 일인데요.
예, 예.
그 석견이라는 당나라 사람인데 이제 고려에 왔다가 이제 그 초학지라는 책을 남겼습니다.
네네. 네네. 네. 네네.
거기에 이제 고려 사람들이 이 고래가 새끼를 낳은 뒤에 미역을 먹는 거를 보고 따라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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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얘기도 나오고요. 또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서긍의 고려, 어, 고려 도경에 의하면 고려 사람들은 귀천 없이 이제 미역을 먹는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음, 네네. 음, 음, 음. 그래요. 저 미역 참 좋아요. 미역도. 근데 미역을 갖다가 이제 소고기 넣고 끓이는 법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홍합 넣고 끓이는 법도 있고, 또 저 보면 저, 저 경상남도 쪽 가면은 저 뭡니까 그 가자미라고 그러죠.
네. 예.
가자미 넣고 끓이고 하는데 참고로 미역국에 두 가지는 안 넣습니다.
뭐, <laughs> 그러네요.
돼지고기 안 넣고요. 생강, 아, 생강을 안 넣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아, 미역국에는 마늘은 넣어도 생강은 안 넣습니다.
음, 왜 그런 거예요?
모르겠어요. 그것도 그거 안 넣더라고.
어, 궁합이 안 맞는 건가요?
안 맞는, 안 맞는 음식인 것 같아요.
예.
자, 이제 그 이제 보면 우리나라가 역시 미역의 왕국이다라고 하면 역시 일본은 다시마죠.
네. 근데 다시, 그 다시마를 일본말로 콘부라고 합니다.
콤부.
예, 콘부라고 하는데 그 일본어 중에 그 표현이 기쁘다는 표현이 요로코부입니다.
어. 예. 네. 음, 요로코부. 어.
그러니까 그 콤부하고 코부 뒤에 이음절이 비슷하다고 그래서 그렇다고 하는데 이 다시마를 먹으면 일 년 내내 기쁜 일이 생긴다 하는 얘기가 있다고 합니다.
음, 음. 네. 음, 음. 예, 예.
그러니까 뭐 그래서 그런 건 아니겠지만 일본의 다시마라는 것은 모든 음식에 들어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음.
뭐 고명에도 들어가고 다시를 내서 말고 뭐 무침도 먹고.
그렇죠. 뭐, 뭐, 뭐 기본적으로, 기, 기본적으로 다시를 갖다 내면 다시마로 내고, 그 다음에 뭐 고명으로도 쓰고, 다, 다시마 진짜가 근데 우리 같이는 안 먹더라.
네, 네,
우리는 저 경상남도 쪽 가면요.
예.
생다시마, 음. 생다시마에다가 거기다 그 뭡니까? 아이, 침 넘어가네. 생다시마에다가 밥 조금 넣고 음. 거기다 뭐 멸치젓인가?
음.
그지 넣고 그게 먹으면 되게 맛있어요.
네네. 예, 예.
생다시마.
음, 근데 일본 사람들은 또 생것은 안 먹습니다.
안 먹죠. 우리는 예. 생다시마를 먹어요.
음.
그 대신 우리는 다시 국물을 낼 때는 다시마보다 우리 멸치로 내는데 일본 음. 사람들은 디포리하고 또 보면은 이 다시마로 많이 이제 그 다시를 내죠.
예. 그리고 아예 그 저기 소금 대신에 이거 콤부 시, 아, 시오 콤부라고 이거는 천연 어, 조미료를 만들어서 그 쓰죠.
음. 네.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그 얼만큼 이네들에게 이제 다시마가 중요한 음식이냐면 이제 우리 쪽으로 오사카 쪽에 그쪽에서 나는 다시마를 이름을 코, 어, 코부지메라고 합니다.
음, 음, 네. 네. 코부지메.
예. 근데 그 코부지메는 아주 얇은 다시마거든요.
음,
거기다가 이제 뭐 고기면 고기, 야채면 야채, 뭐 여러 가지의 그 필요한 음, 먹, 먹으려고 하는 그 음식을 넣고 청주를 이제 발라가지고, 예, 그 이제 그 숙성을 시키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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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청주로, 어. 네, 네.
근데 다시마는 안 먹습니다.
아까 안에 내용만 먹는구나.
예, 그것만 다 꺼내서 먹는데 그렇게 다시마 걸 싸서 만든 요리 전체를 그렇게 부릅니다.
음. 아, 코부지메.
코부지메라고. 그러니까 다시마의 그 위상을 일본에서는 어떤 것인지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저기 베트남 같은 데 가서 쓰는 바나나 잎사귀네. 바나나, 거기도 보면 바나나 잎사귀로 모든 음식 싸 먹잖아.
네, 뭐, 네, 뭐 파인애플 뭐 그 저기 그 아프리카 같은 데 그렇게 해서 먹는 거죠.
음, 음. 그래. 우리 저기 김의원 우리 맛, 맛 종류가 다섯 가지인 건 아시죠?
네,
매운맛, 단맛, 쓴맛, 짠맛, 시, 신맛.
감칠맛.
신맛이 오미입니다. 그런데 육미를 칠 때는 바로 우마미, 일본말로 우마미, 즉 감칠맛이라고 그래요. 그 일본 사람들이 바로 뭔가 다시마 국물에서 매운맛, 단맛, 쓴맛, 짠맛, 신맛이 아닌 묘한 맛이 나거든.
음, 음,
그걸 우마미라고 불렀고 그 우마미를 갖다 인공적으로 만든 게 바로 아지나모토 조미료입니다.
그렇죠. 예, 예.
잘난 척 좀 했습니다. <laughs> 그래, 특이한 하나가 일본 해, 오, 아지나모토.
아지나모는 오랜만에 들어보네요.
어. 아까 전에 말씀하셨던 그 일본의 특이한 해초 음식이 있었고 한데 중국 사람들이 보면 날아가는 비행기, 의자도 처자시고 모든 걸 다 처자시는데 음.
해초류 먹 안 먹죠.
해초류는 잘 안 먹죠. 뭐 중국이야 워낙 넓으니까 예, 일부 지역에서 먹는다 해도 그 일부 지역이 굉장히 넓긴 하죠.
아, 거기도 바다도 많잖아. 네.
근데 우리처럼 이렇게 먹지는 않고 기껏 해야 그 해물 계란탕 정도, 특히 하이난 지방에서 그게 이제 유명한 특산 음식인데요.
네. 음. 음. 음.
그 정도 먹습니다. 그게 이제 또 연어구이 영혼이라고 그 <laughs> 그런 맛이라고 이름을 붙이기도 하는데 지금은 이제 해초류에 대해서 이제 뭐 세상에 얼마나 그 좋은 음식인지 알려지고 해서 뭐 여러 가지 음식을 만듭니다.
음. 네. 음.
해초 당면도 만들고 뭐 스크램블도 만들어서 먹고 뭐 이러는데 새로 만들어지는 이 해초 음식을 신파이 하이차이라고 그렇게 부르죠.
음. 네. 예, 그, 근데 조심하셔야 됩니다. 앞으로 조만간 중국에서 미역 공정 들어올지 모릅니다.
아이고 예.
중국에서 미역은 사실 중국 거다.
음,
중국 사람들이 먹었던 건데 점점점점점.
중국 사람들이 먹기 시작하면 미역값도 올라가겠네요.
<laughs> 그래요. 오늘 보니까 마침 후쿠시마 원전, 그 후쿠시마 그 저 오염된 그 바닷물을 갖다 오염된 후쿠시마 원전 물을 갖다가 방류한다는 소식에 그야말로 우리 해조, 해초가 비상이 걸렸다. 그래서 한번 짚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